나중에 다 설명할게. 조금만 기다려줘.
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 결코 없으리라.
아우. 신이라고 하셨죠? 네! 돼보려고요. 그렇게라도 해서 희진이를 구할 수 있다면 신 정도는 돼볼 생각입니다. 아니 이게... 아, 사람들이 자꾸 죽을 용기도 없이 왜 죽을 죄를 짓는지 모르겠어. 아, 일곱 살 난 사장님 아들내미 상주시키고 싶고 그런 거 아니죠? 너 이거 왜 그래?
별거 아니야.
야, 별거 아니긴 멍이 이렇게 심하게 들었는데.
사실은
희진이 몸에 생채기 하나라도 생기면 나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. 표정, 그 얼굴은 나를 위해서 지었어야지.
원하는 게 뭐야?
원하는 거 너도 알잖아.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과연 여기서 나갔을 때 네가 내 옆에 온전히 남아있어 줄까? 지금까지처럼 우리 사이가 지속될 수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아닐 것 같더라고.